자, 이 편, 아니, 제가요, 이거, 제가 카페를 만들었는데요. 자, 제가 카페 이름이 바로 재밌는 마크 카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스킨을 제가 만들어서 올렸어요. 제가 만든 스킨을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첨부파일 보이죠? 첨부파일에 있으면 이게 있을 거예요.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기다려보세요. 자, 이게 바로 제가 만든 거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들었습니다. 이걸 만들어서 포켓 에디션에 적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컴퓨터로 뭐 이렇게 적용하는 것도 됩니다. 거의 다 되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유튜브에 지금 유튜브로 찍어서 올릴 거구나. 맞다. 푸딩마인크래프트 제작 보시기 바랍니다. 뿅.